정선 지역을 운행하는 공영버스가 오늘부터 모든 이용객에게 무료 운영됩니다. 정선군이 추진하는 보편 복지 정책의 하나인데요. 정선군은 모든 국민에게 같은 혜택이 돌아가도록 다양한 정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정창환 기자입니다.
이번 달부터 정선군 공영버스는 누구나 무료로 탈 수 있습니다. 정선군이 공영버스를 직접 운영한 지 오 년 만입니다. 군민은 물론이고 외부 방문객도 무료 대상입니다. 평등한 교통권을 보장해 대중교통 이용을 늘리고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도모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동안에 천 원씩 내고 탔거든요. 그것만 해도 감사했는데 또 무료가 되면 더 좋죠. 우리 군민들은 살기에 너무 좋죠.
정선군의 보편 복지 정책은 올해 민생회복지원금 삼십만 원 지급으로 본격화했습니다. 이어서 공영버스 전면 무료화를 도입했고 올해 하반기에는 쉰 살 이상 군민에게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을 추진합니다. 또 내년부터 청소년에게 연간 십이만 원씩 이·미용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정선 군수의 선거 공약이었던 군민 기본소득 지급도 정권 교체를 계기로 다시 추진될 가능성이 큽니다. 모든 국민에게 매년 이십만 원씩을 지역 상품권으로 지급하는 겁니다. 정선군은 강원랜드에서 나오는 지방세와 주식 배당금, 폐광지역 개발기금 등의 예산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같은 재원을 가지고도 대다수 국민들, 꽤 많은 국민들에게 혜택이 골고루 돌아가고 그것이 다시 어, 지역사회의 이제 경제에 환원이 되기 때문에 그 승수 효과가 또 있는 것이죠.
모든 국민을 위한 정선군의 보편적 복지 정책에 대해 다른 시군 주민들은 어떤 평가를 내릴지 궁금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창환입니다.